자, 계속해서 post processor를 이용해서 CAM을 tool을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여러분 시간이 지금 19분이 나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이 걸리는 것은 여기 황삭 10분이 제일 많이 걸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정삭에서 걸립니다. 나중에는 여러분 여기 윗면 깎는 것은 안 하셔도 됩니다. 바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공정이 여러분 줄어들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post process를 이용해서 빼보도록 할 텐데, 우클릭 여기서 post processor, 자, 저희가 3축으로 단위는 미터법으로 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출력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Save as 하겠습니다. 일단 확장자는 텍스트 문서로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 그 개인 폴더로 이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 여기서 오늘 날짜 예를 들어서 10월 24일 이렇게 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 파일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를 아까 저장하실 때 꼭 주의해서 그 위치를 알고 계셔야 되고요, 여러분. 자, 10월 24일 파일을 여셨으면 이렇게 보시면 확장자가 txt를 nc 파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요. 그리고 nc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 여기 필요 없는 데에는 지워주시고요. 자, 71은 안 쓴다고 했죠. G40, G49, G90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G17 석면 가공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장을 하시고 닫으신 다음에 Vericut에서 한번 불러들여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ericut을 실행해 주시고요. 네, 공구는 이게 맞고요. 사이즈가 네, 이게 X가 70에 Y가 69 맞죠? 도면에서. 네, X가 69고 Y가 70이네요. 그죠? 반대로 69에 70. 자, 여기는 소재 사이즈는 24로 할게요. 반대쪽에서 한번 더 깎을게요. 여기는 23으로 해야 됩니다. 원점은 여기. 네, 그 다음에 들어가시고 NC 데이터 선택하러 가셔서 CAM 실습 5, 2파이를 됐으면 실행을 누르기 전에 항상 경보적인 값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실행 눌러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를 눌러보면 가공이 됐는데 지금 드릴 공구가 지금 안 되어 있네요. 잠시만요. 저희가 아까 여기 지금 번호가 지금 잘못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여기 좀 고쳐놔야겠네요. 자, 1번 공구가 센터 드릴이 아니라 평 end mill, 네, 여기가 10파이. 두 번째도 평 end mill 10파이고, 3번이 센터 드릴, 여기가 3파이, 4번이 드릴 8파이죠. 그 다음 5번이 커터니까 페이스 밀링 80. 네, 저희가 이것을 안 바꾸고 들어왔네요. NC 데이터 똑같이 위치로 가셔서 각 보시고요. 실행을 눌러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가 23이고 얘가 소재가 24로 했죠. 저희가 69에 70에 24, 소재는요. 모델링은 23이죠. 실행을 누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행이 잘 되었고요. 뒷면까지 잘 가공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